자, 출발했고요. 와, 속도 비슷합니다. 자, 하지만 레이스팅거가 조금 더 빠르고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지금 도장 깨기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바로 성북구, 서울 성북구 맞죠? 성북구에 있는 아테네 월드라는 어, 미니카 경기장이고요. 여기에 어, 제가 도장을 깨러 왔는데 일단 티셔츠 갈아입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조금 뭔가 이, 이 아시잖아요. 예, 딱 하기 위해서 티셔츠 딱 갈아입었고요. 그 여기 왔는데 근데 여기 자체적으로 지금 자체적으로 선수를 뽑고 있습니다. <laughs> 저랑 붙을 선수를. 그래가지고 한 분씩 일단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지금 조립을 막 하고 계시더라고. 자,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이게 누구야? 아가리.
자라나간 머리 머리.
아니, 아가리님 여기 웬일이십니까?
여기가 본진입니다.
여기가 본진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아가리님 볼 수 있고요.
<laughs>
그리고 아테네 경기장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자, 꼬마자동차입니다.
예?
꼬마자동차입니다.
<laughs> 꼬마, 아니, 꼬마 자동차님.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크로우팀의 명성이라고 합니다.
아, 크로우팀의 명성님. 아, 명문팀이죠, 크로우팀. 아주 이백여 선수가 어, 에이알 기본 키트을 조립 못하는데 명문팀입니다. <laughs> 크로우. 아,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수님 맞죠?
네, 맞습니다.
필패팀.
필패팀 스노우라고 합니다.
필패팀 앞에 막 숫자 붙지 않나? 맞죠? 아, 아 피피제이 뭐 피피 뭐 피피에스 스노우상 오래 하셨죠, 미니카?
피피, 네, 피피에스, 피피 이렇게 그렇습니다. 저 한 그래도 십 년 한 것 같습니다.
오, 냄새!
십 년이요?
오.
어우, 냄새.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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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네 분이서 저랑 붙으려고 이렇게까지 지금 하고 계십니다. 이게, 이래도 됩니까? 근데 아가리는 왜 하는지 잠깐 모르긴 하겠는데 지금.
응원하러 왔다가 지금 강제 참가 중입니다, 지금.
<laughs> 아니, 아가리. 자, 이 중에 그러면 네 분 중에서 이기시는 분이 저랑 붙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키트들은 다 우리는 챔피언 키트들인 것 같고요. 아, 골라도 꼭 자기 같은 걸 골랐네. 이거 뭐 베르크 카이저 이거를. 아, 진짜. 자, 아, 잘 갈 겁니다.
잘 갈 겁니다.
자, 그리고 레이스팅거 볼 수 있고요. 자, 도장 깨기는 제가 이제 원래 지금까지는 어, 여기 왔을 때 사장님들한테 아니면 혹은 저, 저랑 붙는 분들한테 승률을 말해줬는데 오늘 영상부터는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리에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 한 개 골라라고 이렇게 세 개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아, 이거 여기 트랙을 딱 보면은 지금 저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샥샥샥샥샥 와서 레인보우 체인지 샥샥 다운 두 칸 샥샥 샥샥샥 이렇게 생각보다 어려운 트랙은 아니고 언덕만 잡으면 되는 트랙이거든요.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믿어본다. 부숴버려 브로켄지. 자, 저는 요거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꼬자님, 솔직히 누가 이 네 분 중에 이길 것 같습니까?
네. 어, 제 생각에는요, 명석 씨요.
예. 아, 명석씨 역시 아, 까마귀.
두 번째 닉네임이 아테네 수문장입니다.
아,
아,
아테네 수문장.
네.
아하. 자, 브로켄 기간트 역시 보는 눈이 있습니다.
아, 맞죠, 맞죠.
아, 브로켄 기간트고요. 스노우상은 아, 저 아니 아니 뭐 하십니까 지금 모터 지금 아, 모터 똥 모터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터 선별 중입니다.
와, 모터 지금 여덟 개 선별 중입니다. 파도 체크하고 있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근데 내 승률이 너무 낮아지는데. 원래 저랑 이제 지금까지 도장 깨기가 같이 조립을 하면서 이렇게 그 만담의 형식으로 이렇게 대화를 하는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따로 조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여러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꼬자님, 여기 아테네 월드 지금 인수 받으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인수 받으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제가 정확하게 언제부터 인수를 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여기 오면서부터 바로 제가 한 거라서.
어, 뭐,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네.
<laughs> 아니, 그런 경우가, 아, 그래요? 아무튼 그러면 그게 한 몇 년 됐죠?
네. 그게 벌써 한 삼, 사 년 된 것 같습니다.
삼, 사 년.
네.
아, 제가 안 와가지고 그냥 그동안 욕했다고요.
아, 욕을 했다기보다는 투스타님은 왜 아테네만 안 오냐는 소리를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예. 아, 투스타님은 제가 안, 안 간 데가 몇 군데 있긴 합니다. 그래 오늘 왔네요.
그러니까요.
자, 오늘 이렇게 왔으니까 됐고요. 다 없던 일이고요. 아가리님은 아테네 왜 옵니까?
좋아서요.
집이 어딘데요?
집이요? 이 근처입니다. 조금 먼 근처.
몇 분 걸리는데요?
두 시간이요.
조금 멈추.
예, 조금만 집 앞이에요. 조금만 집 앞.
아, 정말 피곤합니다, 아가리님.
<laughs>
크로우 명성님은 원래 기본킷 대회 계열 같은 거 좀 하셨나요? 대회?
예전에는 조금 했었는데, 아, 저도 요 근래는 오랜만이라서.
예. 아, 요 근래는 오랜만이라서 아, 다들 밑밥 깔고 있습니다.
네네.
현수님은 <laughs> 미니카 십 년 한 현수님은 어떻게 대, 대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네. 저도 명석이가 잘하지 않을까.
아, 명성님이 아, 운이 좋아서 아, 운이 좋다.
생각보다 운이 좋거든요.
아, 역시 기본 킷에서는 또 운도 한몫 하거든요.
맞지요.
아, 꼬자님 여기 월회원이나 이런 거 있나요?
월회원 여기 브이아이피 고객님 계십니다.
아니, 월회원 받고 있는지 물어본 거예요.
네, 받고 있습니다.
아, 받고 있습니까? <laughs> 어떻게 됩니까? 월회원 하고 싶으면.
어, 와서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되고 한 달에 이용료 칠만 원씩 내시면 됩니다.
예. 한 달에 칠만 원.
네.
아, 알겠습니다. 자, 한 달에 칠만 원이라고요? 이 영상 보고 하면은 첫 한 달 만 원 할인 안 됩니까?
어휴, 제가 투스타님한테 따로 받겠습니다.
아, 저한테 다 그냥 정말 첫 한 달 일단 일단 만 원 할인?
네.
첫 첫 달 신규 회원.
네. 아, 물론이죠.
아, 알겠습니다. 자, 성북구 아테네고요. 강북구. 아, 강북구. 성북구는 어디예요?
옆, 옆에, 옆에.
아, 옆에는 성북구.
예.
강북구 아테네라고 합니다.
저는 광진구 살고 있어요.
아, <laughs> 광진구. 저는 부산 진구 삽니다. 아, 부산 진구 유명 가수.
아, 빙글빙글 진짜 기가 막히게 들었는데.
빙글빙글 아니고 비틀비틀이요.
아, 비틀비틀.
빙글빙글은, 빙글빙글은 저쪽에 저 원로 선배님.
아, 지금 아, 맞죠, 맞죠.
예, 빙글빙 아.
지금 정신이 이쪽에 팔려 있다 보니까.
아, 자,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모터 런부터 시작을 하네요. 모터 런을 하시고 저기는 모터 선별 끝났습니까?
네, 끝났습니다.
아, 모터 선별 끝났고 대결하는 것까지 지켜본 다음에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없었는데.
자, 저는 아테네 월드 여긴 처음 왔기 때문에 일단 경기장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원래 스피드 트랙이 깔려 있는데 지금 해체된 것 같고요. 해체하고 있는 중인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점프 트랙, 점프 트랙이 깔려 있고요. 자, 여기 피트석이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또 물건들 팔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물건들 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사람들 많이 왔을 때를 대비해 가지고 책상들도 여분으로 많이 있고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순디 형, 이게 뭐야? 자, 준비 먼저 된 팀 먼저 하시죠. 자, 지금 대지는 아가리님 대 현수님 붙고요. 그리고 꼬마 자동차님이랑 그리고 우리 명성님 붙기로 됐습니다.
한 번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삼 번. 아, 제가 할까요?
네, 하실 줄 아시죠?
아,
A 한번 누르고 B 한번 누르시고.
예. 자, 선수분들 switch on! 자, 시그널 주목. 자, 갑니다. 샤이닝 스콜피온이 빠릅니다. 자, 현수님 아까 기본 모터 선별했는데 잘 가고 있어요. 자, 슈퍼투 배신을 할지 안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현수님 빨라요 지금. 야, 너무 좋은데 슈퍼투? 아니, 슈퍼투 너무 좋은데?
와, 잘한다.
와, 진짜 잘 간다.
여기!
언덕! 어, 경기 끝났습니다. 현수님 바로 승리. 와, 바로 완주를 해버리시네 빠르게. 와, 모터 선별한 그, 그게 있네. 와, 일단 현수님 올라갔고요. 자, 두 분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꼬자님 대 명성님.
하, 하. 나랑 안 붙으면 장인 줄 알아야 돼. 어? 나한테 지면 미니카 다시 해야 된다고. 화이팅! 화이팅!
제가, 제가 봤을 때 이 팀은 둘 다 이탈입니다.
화이팅!
<laughs> 이 팀은 둘 다 이탈이고요. 시그널 주목. 자, 출발했습니다. 아, 한 대 이탈. 자, 브로켄 기간트 가고 있어요. 자, 꼬자님 이탈, 브로켄 기간트 이탈. 자, 두 분 다 이탈로 마무리 됐습니다. 자, 바로 데스매치로 진행할게요. 자, 시그널 주목.
자, 출발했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 좀 달라질지. 브로켄 기간트 빠른 데이터. 자, 끝났습니다. 레이싱거 승리. 아, 레이싱거 승리. 자, 꼬자님 안 잡고 한번 봅니다. 어디까지 되는지. 와, 완주를 해.
예!
아, 그러면은 이제 꼬자님이랑 현수님 결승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붙을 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입니다. 자, 선수분들 switch on! 시그널 주목! 자, 출발했고요. 와, 속도 비슷합니다. 자, 하지만 레이싱거가 조금 더 빠르고요. 와, 이거 완주하면 인정이다, 진짜. 자, 오! 오! 아, 이탈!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샤이닝 스콜피온. 아, 이탈! <laughs> 자, 데스매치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witch on. 시그널 주목. 자, 출발했고요. 먼저 이탈하면 집니다. 먼저 이탈하면 집니다. 지금 속도가 레이싱거가 빨라요. 오, 근데 좋고. 자, 봅시다. 두 번째 바퀴 들어갔고요. 아, 이탈. 자, 이렇게 되면은 샤이닝 스콜피온 승리. 아우, 좋습니다. 자, 그럼 저도 이제 현수님과의 대결을 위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꼬자님, 꼬자님 형수님이 왔는데, 아, 형수님 나와도 됩니까, 영상에? 영상에 나와도 돼요. 자, 자, 투스타 파이팅, 투스타 이겨라, 미니카 왕자 투스타, 투스타 은퇴 절대 반대. 아, 이렇게 뽑아오셨으면 투스타 못 잃어. 아, <laughs> 큰일 났다. 약간 그 영화에서 보던 거 한 장씩 넘기는 그거 같은데. 자, 자, 투스타 이겨라. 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앞으로 일 분 동안
과연 어, 제가 말했죠. 승률이 오십 퍼센트가 안 되면은 미니카를 접겠다고 했는데 우리 현수님 선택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
가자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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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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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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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 예! 승리하세.